아, 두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된 것 같으니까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인했고, 자, 지금 현재 스코어는 신쫑 선수가 일 대 사로 사로 사, 삼 점 지금 어, 압살을 하고 있습니다. 세비야의 이제 아주 완벽한 플레이로 어, 지금 이 신선한 이런 선수가 수비를 못 뚫고 있어요.
런던에서 가장 티켓값이 비싼 구장 에미리츠 스타디움에서 전해드립니다.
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뭐 티켓이 비싸도 자신의 팀을 응원하기 위해서 오늘도 육만 관중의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장지현 위원과 함께합니다.
일단은 뭐 수비가 지금 굉장히 못 뚫고 있어요.
모리엔테,
스페인 쪽에서.
스페인의 타겟맨 페르난도 모리엔테스 선수입니다.
세비야가 진짜 은근 수비가 더 단단합니다.
최전방에서 움직임이 상당히 좋고 역시 탁월한 골 감각을 지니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오우, 지금 네, 역발 크로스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저 선수가 왼발잡이인데 왜 굳이 오른발로 크로스를 할까요?
딜레이니에게 좀 붙어줘야죠. 이아고 아스파.
저도 궁금합니다. 이런, 이런 점이 있기 때문에 이 선수를 사고 나서 쓰기 전에 이 선수가 왼발로만 크로스를 하나 오른발로도 크로스를 하나 확인해야 됩니다.
어우, 초반에 좀 세게 부딪혔는데 자, 파울은 선언되고 하지만 경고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양발이어도 오른발만 쓰는 새끼가 있어요.
야누자입니다. 살짝 띄운 패스 성공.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 인텔 코리아 회원님들이라면은 누군지 알 겁니다.
기회를 엿보는 라모스.
오!
어렵지 않게 처리하는 로페스 키퍼.
왜 양발인데 왜 오른발만 쓸까요? 그 선수는 이해가 안 갑니다. 정말 왼발을 쓰라고 빌어도 주발 선호가 달려있는 것 마냥, 아, 주발 선호도 안 달려있는데.
로드리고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오, 뚫었어요? 자, 지금 수비 여기서 이지선다? 아, 아, 오프사이드였네요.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리는군요.
네, 지금 이지선다를 이제 거는 줄 알았습니다만은 어, 이지선다가 아니라 어, 오프사이드였네, 애초에. 딱히
라키티치 움직입니다.
왜 수비가 가만히 있나, 가만히 있는 게 심리전인가 좀 말 생각을 해봤습니다만은 정답은 어, 옵사이드였네요.
패스로 띄워줍니다. 페르난도 모리엔테,
왜 수비가 가만히 있지?
로드리고 움직입니다.
어, 개인기 칠 거 예측하고 가만히 있는 건가? 어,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자, 베르나르도
자, 다시 로드리고 지금 계속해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오른쪽보다는 왼쪽으로 좀 약간 패스를 이어가고 있네요.
크로스 타이밍, 띄워줄 로빙 패스.
바스케스보다는 네, 아, 왼쪽을 조금 더 선호하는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못 맞이는 토마스 딜레이니. 야누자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바스케스한테 공이 가는 횟수보다는 네, 좀 횟수 차이가, 물론 제 개인 견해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실제 또 막상 해보면 다를 수도 있겠죠.
토마스 딜레이니. 우리나라에 방문한 적이 있는 덴마크의 미드필더 토마스 딜레이니, 저랑 장지현 해설위원과 아, 직접 그대로 슛 들어갔어요.
자, 천천히. 자, 아스파스. 아,
치차리토의 골입니다.
와, 아스파스 완벽한 연계와 치차리토의 깔끔한 마무리. 이거는
들어갈 골이 들어갔습니다. 골대 바로 앞에서 넣었습니다.
와, 박스 진짜 바로 앞까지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확실한 마무리가 될 수 있게 공이 전달이 됐습니다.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이거는 못 넣을 수가 없는 네, 슛이었죠. 그러면 스코어 지금 네, 오 대 일입니다. 스코어가 지금 네, 좀 벌어졌는데 이러면은 이제 신선한 이름
옆줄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는
스로인입니다.
네.
조금 급하게 해야 돼요.
자, 빠르게 그대로 던집니다.
어, 급하게 하다가 골을 먹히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중거리 과감하게 때리고
네, 그대로 이어가네요.
버켓!
슈팅도 과감하게 때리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지금 공이 네, 어, 지금 좀 과감하게 슈팅이 때려봤는데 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중간에서 잘 끊었고요. 자, 로드리고가 계속 갑니까? 자, 계속 가고 있습니다. 자, 토레스.
자, 좋은 패스 줬어요.
어우, 태클이 어, 지금 약간 어드밴티지가 선언이 됐지만 이러면 어드밴티지가 오히려 역으로 안 좋게 됐네요.
네, 잘 만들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자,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아스파스가 수비 제쳤습니다.
이선 나간다. 박스 안에서의 지금 드리블과 개인기가 굉장히
치로 임모빌레! 손 쓸 수 없는 골이 터졌습니다. 엄청난 골! 완벽합니다. 상당 구석입니다.
와, 쐐기골 육 대 일.
깨끗합니다. 침착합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골이군요.
여기서 패스 받고 왼발 D.
그렇습니다. 이건 정말 연습 때나 나올 수 있는 깔끔한 과정인데 실전에서 적용이 됩니다.
와, 깔끔한 터닝 슈팅이네요. 예, 터닝 디디는 너프지만 터닝 D는 너프가 아니거든요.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어, 진짜 실축에서도 보기 힘들었을 것 같은 어, 진짜 몇진 골이 나왔습니다. 아, 이러면은 전반전도 지금 거의 끝이 나는데요.
오리엔테,
네, 시간이 없어 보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어, 마지막 지금 cutback 전반전에서 몇 안 되는 찬스였는데 어, 지금 다 막히고 있어요. cutback으로 막히고 헤딩으로 막히고 크로스도 막히고 그냥 다 막히고 있습니다.
야누자이, 임모빌레.
노꿈 노희망. 그 와중에 역습까지. 어, 지금 네, 오, 이게 급하게 하다가 역습을 당하기가 확실히 쉬워요.
자, 틈 따내는 기회인데요. 로드리 동료를 바라봅니다.
자, 오른쪽에 공간이 나 있지만 볼 수 있나요?
로드리고의 볼터치, 앙헬리뉴.
아, 오른쪽에 지금 오른쪽 위에 지금 공간이 나 있거든요. 오른쪽 위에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네, 계속 왼쪽으로만 지금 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로드리. 아, 마지막 지금 네, 다 막히고 있어요. 패스도 막히고 슈팅도 막히고. 아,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나. 아, 그 와중에 안 끝나네요. 또 억울하게. 아, 네, 이제 끝났습니다.
전반
자, 지금 후반전 들어가기 전에 신선한 이름 선수의 첫 지금 전술 변경이 아, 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선수 변경이 어떻게 될지, 네.
결국은 빠집니다. 이 선수 역할이 포백 수비진 앞에서 버티면서 수비를 돕는 건데 오늘 경기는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아, 지금 사울 선수가 네, 들어오고 있고요. 메리노 선수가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위치는 원래 체력적으로도 왕성한 상황에서 뒷수비를 많이 해야 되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몸이 무거워요.
레로의 변형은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과-, 지금 현재 스코어가 육 대 일이거든요.
교체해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라키티치 움직입니다.
과연 오 점이나 되는 그 차이를 변경을 과연 따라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상대 패스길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군요.
자, 일단은 아, 저, 드디어 오랜만에 오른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과연 교체 선수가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자, 쉽게 쉽게 가야죠.
아, 딱 그게 아, 참 좀 안 좋게 됐습니다. 와, 다시 역습.
야누자이
자, 오우.
잘 지켜냈습니다.
이게 유로파 리그에서는 우승을 했는데 여기서 로드리가 죽을 못 쓰네요. 아, 세비야의 수비가 튼튼합니다.
토레스 공 받아줍니다.
결속력이 끈끈해요.
페르난도 모리엔테
자, 모렌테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오, 로빙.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그래서 패스를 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로빙으로 갔습니다. 자, 드리블. 아, 라키티치.
자, 딜레이니 적극적인 수비가 필요합니다.
자, 지금 네, 역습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수비가 지금 많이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아, 공격 포인트로 네, 이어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 방문한 적이 있는 덴마크의 미드필더 토마스 딜레이니, 저랑 장재현 해설위원과 직접적으로 대화도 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뭐 중앙 미드필더, 또 수비형 미드필더, 심지어는 뭐 측면 윙어 많은 위치를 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네.
아, 하지만 우리 신종 선수는 수비가 많아도 다 뚫어내는 선수입니다.
어, 공을 배달하는 능력, 또 패스 능력 다 갖추고 있죠.
개인기와 심리전, 드리블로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어, 전혀 오우, 이번에 또 똑같은 형태의 터닝 디슛을 해봤지만
자, 아스파스 잡아놓고 슛! 아, 좋지 못한 슈팅입니다.
스스로가 상당히 아쉬울 것 같은데요.
네, 터닝 디슛의 단점이 더 나았죠. 이제 안정성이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터닝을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거리가 조금 멀었어요. 방금 전에는 거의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박스 앞에서 바로 찐다는 느낌이었는데, 오, 로드리고! 아! 아! 그냥 슈팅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 위협적인 상황에서 큰 가로챕니다.
아, 이것만 못 넣으면은 진짜 꿈도 희망도 없어 보이거든요. 와, 진짜 완벽한 찬스였다고 판단되는데요.
모리엔테
자, 토레스 마지막 공격이.
어림없죠. 네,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
아, 망했어요. 아, 역대급 차이가, 네, 그마저 파울.
자, 주심이 그냥 넘어가질 않습니다. 반칙입니다.
<laughs> 기껏 수비했더니 그마저 파울.
그렇습니다. 반칙이 확실하죠.
나바스의 시선 어느 쪽일까요? 자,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네, 리듬감이 있어요.
어우, 지금 저 왼발 중거리까지 들어갔으면 진짜 신선한 선수가 눈물을 흘릴 뻔했어요. 제가, 제, 제가 잘못했어요. 그만 빼주세요. 네, 이렇게 따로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전도합니다.
아, 백힐 정말 센스쟁이네요.
어!
코너킥 득점 확률이 상당히 높은 편인데요.
와, 딜레이네이가 왼발 크로스를, 와, 보통 크로스는 완전 측면에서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코너킥을 잘 살려봐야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아는 그런 크로스가 아니죠. 일반적인 크로스가 아니라 좀 색다른 그런 형태의 크로스를 보여줬습니다. 제, 저런 식의 크로스는 경기하면서 저도 처음 봅니다.
아, 좋은 패스네요.
약간 얼리 크로스에 근접한 그런 느낌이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보통 측면에서 이제 높은 크로스를 많이 올리시는데 약간 프리킥에서 차는 듯한 그런 느낌이 또 좀 느껴졌고요. 아, 바스케스 오늘 처음으로 퍼스트 터치를 써봅니다. 자, 그 결과를 보여줄 수 있습니까? 자, 바스케스. 아, 지금!
열렸습니다. 환상적한 골입니다.
야, 정말 환상적인 골.
자, 지금 남은 시간이 십 분가량 남았는데 스코어 지금 육 대 이입니다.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제 경기를 지고 있었지만 만회골이 들어갔습니다.
자신감을 잃고 약간 가라앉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과연
이제는 믿음을 갖고 도전해야 됩니다.
이번에 또 어떤 변형을 가져올까요?
네, 루카스 바스케스 본인이 돌파해서 마무리까지 환상적이었습니다.
아, 잘못 눌렀다고 합니다. 네. 자, 남은 시간 십 분입니다.
임모빌레,
따라갈 수 있습니까?
나바스,
일단은 바로 넣어야 돼요, 골을.
토마스 딜레이니,
비기기라도 하려면은 어, 진짜 또 이게 실제 축구와는 다르게 시간이 진짜 빨리 갑니다.
치차리토 적극적인 수비가 필요합니다. 간단하게 처리합니다.
정말 빨리 해야 돼요. 아, 공도 좀 멀리 던지는 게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홈팀은 이런 경기장의 분위기라면 한 골을
오! 오!
아, 뚫어냈죠?
잠깐만, 이러면? 야, 이러면? 이러면! 파워! 파워!
좋은 태클이었는데요.
파워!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파워! 이게 파울이 아닌가요? 파워슛 가로열고 이겼던 것. 아, 마지막 막혔어요. 망했어요. 저거라도 넣어야 좀 꿈과 희망이 있었거든요.
수비 뚫어냅니다.
사실 이미 꿈과 희망 둘 다 없긴 합니다만은.
좋은 기회 돌아갑니다.
아, 야누자이 세기골 망했어요.
아드난 야누자이. 불안불안했었는데 결국은 실점하고 말았습니다. 이 골키퍼, 자, 과연 다음 이적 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경기 재개됩니다.
망했어요.
휘슬 울렸습니다.
아, 지지.
경기 끝납니다.
아, 진짜 일방적으로 팼네 그냥.